토미, 도착했는데 이제 내려와야지. 언제까지 유모차 탈 거야? 너도 이제 형아니까 유모차는 그만 타자. 봐, 이것 좀 보렴. 네 발이 이렇게 쏙 나와 있잖니?
싫어요. 이 유모차 내 거란 말이에요. 아기도 타니까 나도 탈 거예요. 엄마, 나 싫어해?
어? 토미, 엄마가 널 어떻게 싫어하겠니?
토미는 애기래요, 애기래요.
토미는 아직도 유모차가 좋은 걸 보니 애기구나. <laughs>
나 애기 아니거든. 형아란 말이야.
토미, 켈리, 엄마가 아기 용품 사는 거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엄마 혼자서 고르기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네, 네, 엄마.
우리가
도와줄게요.
좋아, 그럼 어떤 거 먼저 사야 될까? 동생한테 필요한 물건 한 개씩 골라서 오는 거다.
잠깐. 너희들 장난감은 골라오면 안 돼. 오늘은 아기 용품 사러 온 거니까. 알았지? 토미, 켈리?
네? 장난감 사고 싶었는데 왜 안 돼요, 아빠? 아빠 우리 싫어하지? 그치? 응? 우와, 이거는 내가 어릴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랑 똑같이 생겼네? 이야, 이렇게 밀면 안에 있던 작은 구슬이 움직인단 말이야. 이야, <laughs> 재밌는데? 엄마, 나 이거 사주세요. 어? 이거는 아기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잖아. 역시 토미 너는 애기구나. <laughs> 엄마, 토미가 장난감 만져요.
어? 토미, 물건을 함부로 만지면 어떡하니? 안 돼. 얼른 제자리에 갖다 놔.
치! 뭐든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든지 안 된대.
아기 기저귀를 어떤 걸 사야 되지? 종류가 너무나 많잖아. 이걸 사야 되나? 저걸 사야 되나? 바비, 기저귀 어떤 거 사가야 되지?
바비, 어떤 거 사야 되지?
그거 있잖아요. 우리 아기가 원래 사용하던 거, 그거 말이에요.
그거?
원래 사용하던 거?
그게 뭐지? 그게 뭐지? 에이, 모르겠다. 이거나 사가자. 바비, 기저귀는 내가 골랐어. 바비, 우리 집에 젖병은 몇 개야? 더 사가야 되나?
집에 젖병은 8개나 있으니까 필요 없어요. 아기 로션하고 바디워시를 사야 되는데 어떤 걸 사가지고 갈까? 고민되네.
바비, 그냥 세트로 사가는 게 어때?
세트로 사가라고? 그럴까? 오리 세트랑 핑크 세트가 있는데? 켈리, 토미, 엄마 고르는 것 좀 도와줄래?
동생,
어떤 거를 사갈까요? 엄마, 나는 이거 핑크핑크가 좋아. 엄마, 나는 이 꽥꽥 오리 세트가 좋아요. 으아, 어떡해. 다 떨어졌어. 토미, 괜찮단다. 엄마가 정리할 테니까. 토미 많이 놀랬지? 아마도 꽥꽥 오리가 우리 보고 사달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오리 세트로 사가야겠는걸? 엄마, 죄송해요. 자, 그럼 바디워시는 이 오리 세트를 골랐고, 어? 우리 아기가 벌써 칭얼대네? 사야 될 게 아직도 더 남았는데 어떡하면 좋지? 켄, 가방에서 아기 쪽쪽이 좀 가져올래요?
켄, 내 가방 바비 가지고 왔어?
아기 쪽쪽이? 잠깐만 있어봐. 가방에서 어디 있는 거지? 이거는 바비 화장품이고, 여기 있다. 아유, 근데 잘 안 꺼내지네. 다 부어버려야겠는걸? 자, 잘 안 나오잖아. 찾았다.
우리 아가 쪽쪽이 하니깐 울음을 뚝 그쳤네.
오로로로로로 까꾸.
날씨가 추워져서 아기 이불도 하나 사가야 되는데 어떤 걸 사갈까? 와, 이 이불 되게 폭신폭신한데? 곰돌이가 그려져 있잖아. 이거는 되게 심플하다. 곰돌이 이불 한번 구경해볼까? 와, 아기 곰돌이가 그려져 있네. 이렇게 접으면 아기 겉싸개도 되고 아기 이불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일석이조네. 좋아, 이걸로 사가야지. 아기 옷은 뭘로 골라가지? 아기 옷 너무 귀엽다. 아기 모자도 있네? 우리 아가 모자 한번 써볼까? 너무 귀여워. 아가, 너도 마음에 들어? 이거 하나 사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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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이번엔 다른 모자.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 어? 아기 모자다. 내가 한번 써볼까? 엄마, 나 좀 봐요. 나 잘 어울리죠? 너 물건에 막 함부로 손대면 어떡해. 빨리 벗어. 엄마한테 다 이를 거야. 싫어. 너 저리 가. 켄, 어때요? 우리 아기한테 너무 잘 어울리죠?
우와, 역시 당신을 닮아서 너무 귀여운데? 우리 아기 미모는 다 당신 덕이라니까? <laughs>
엄마! 너 거기서! 헉! 토미, 켈리, 이게 무슨 행동이야?
가게에서 그렇게 뛰어다니면 안 되죠.
토미, 켈리, 가게에서 그렇게 뛰어다니면 어떡하니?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하잖아.
사야 된단다.
토미, 그리고 얼른 그 모자 벗으렴. 그 모자는 어린이 모자가 아니라 아기 모자란다.
된다.
얼른 제자리에 갖다 놔.
알았어요. 혼났대요, 혼났대요. 으짜, 됐다. 어? 아기 모자가 또 있네. 엄마, 아빠, 이것 좀 보세요. 핑크핑크한 아기 모자예요. 이거 한번 동생한테 씌워봐도 돼요? 우와, 토미, 이렇게 예쁜 모자를 어디에서 찾았니? 우와, 너무 잘 어울린다. 우리 토미가 아기 동생한테 아주 딱 어울리는 모자를 찾아왔네. 토미, 고마워.
토미, 보는 눈이 있구나. 모자 골라오는 솜씨가 대단한걸?
우와, 귀엽다. 그치? 내가 고른 거다. <laughs>
어? 뭐야 이거? 장난감이잖아. 토미, 켈리!
켄, 잠깐만. 장난감은 말이지. 아기 동생 물건 고르는 거 도와줘서 고맙다고 내가 장난감 한 개씩 골라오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혼내지 마요.
어, 알았어.